음. 짜파게티의 명성을 이을 수 있을지 그런 기대가 되는, 옛날부터 그랬잖아요. 여태까지 나오는 그 짜장라면 중에 짜파게티를 넘을 것이냐 말 것이냐, 약간 그런 다른 타 회사들의 좀 딜레마 같은 숙제가 있었는데, 요거는 일단 레시피 자체가 물을 적게 넣고 볶아서 먹는다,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고온 로스팅으로 맛을 살린 진한 짜장, 파와 양파 기름의 최적 조합이 만들어내는 향긋한 풍, 풍미, 더 맛있게 간편하게 복작복작 조리법. 이거 같은 경우는 여태까지 제가 집에서 라면을, 그러니까 짜장라면을 하면서 계속 해왔던 방법인데 특별히 의미가 있을까요? 그리고 물도 다른 라면보다 좀 적게 넣고, 이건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이게 중요한 게 맛이 어떻고 얼마나 그를 대장을 넘을 수 있을지, 뭐 그게 좀 주목되는 그런 라면입니다. 아, 이게 가격이 몇 봉다리지? 다섯 개 이렇게 들어있는데 아이들하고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스프가 음. 건더기 하나, 분말 하나, 유성스프 하나, 이게 세 가지. 물이 이게 다섯 개 분량이 얘는 좀 <coughs> 맞을지 모르겠는데 다섯 개 다 넣어서 끓여봅니다. 건더기만 먼저 넣고 불을 끄고 나서 스프를 넣으라고 돼 있어요. 건더기 스프 내용물을 좀, 이거는 뭐 튀김류, 파, 당근, 양파, 양파 말린 거, 유부 뭐 그런 거, 고기, 콩고기겠지 아무래도. 예. 양배추, 요게 한 개의 분량입니다. 이렇게.
분말 수프 때깔이 짜파게티는 좀 커피 믹스처럼 이렇게 알갱이가 지는데, 이거는 그냥 고운 가루 그 형태를 좀 가지고 있어요. 이렇게 걸쭉한 느낌이 좀 있어서 조리는 이걸로 불은 끝내고 분말 수프 넣고, 아, 향이 뭐 구운 풍미가 좀 나는 그런, 지금 물을 안 따라내고 그대로 한 겁니다. 뭉쳐져 가지고 요것만 좀 풀어주면 될 것 같은데, 일반 라면보다 면에 전분이 좀 많은 느낌. 반찬은 파김치 하고 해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차차라차차 스파게티. 어, 뭐야 이거? 아, 짜파게티 소스 묻은 거야?
음, 스프 더 올려야겠구나.
아니 스프 스프. 이거 짜슐랭이야?
음, 이게 볶은 향이 많이 있긴 하구나. 그치? 볶음 향이. 음, 너네가 보기엔 어때? 맛이?
약간 짜파게티 있잖아.
응.
기존 그거 뭐 약간 자극적인 맛이 별로 없어.
<laughs> 짜파게티 자극적이야?
응?
기존보다 기존이랑 똑같은데?
약간 짜파게티랑 비슷하지? 아빠도 그 느낌인데? 짜파게티 같은 느낌이 많이 나. 대신에 좀 걸쭉해서 좋아. 너무 이렇게 건조하지 않아갖고. 파김치랑 하니까 딱이네. 이게 전분이 많으면 짜장면집 느낌이 많이 나잖아.
응.
이게 의도한 건지 모르겠는데 아빠는 괜찮은 것 같아.
나도 근데 맛있어.
짜파게티는 약간 마른 느낌이 많이 있잖아.
응.
응.
오뚜기에서 새로 출시한 짜슐랭이라는 짜장라면을 한번 먹어봤습니다. 기존에 있던 라면들이 어떤 네임드라고 할 수 있는 짜파게티의 아성에 많이 도전을 했었는데 결과는 뭐 비등비등하게 같다고 하기에는 좀 차이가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서 도전을 하는 업계를 바라보는 입장에서 봤을 때 고무적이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뭐 라면 하나 가지고 거창하게 이런 얘기를 할 것까지는 없지만 개인적으로 이 먹어봤을 때의 느낌은 좀 드라이한 짜파게티 소스에 비해서 전분이 들어간 상태의 그런 질척거림이 좀 있어서 좋았고, 짜장을 비벼 먹는 류의 라면 같은 경우에는 스프가 면을 언, 안고 가는 그런 느낌이 강했었는데 얘는 좀 업장에서 파는 짜장면을 충분히 재현한 듯한 그런 인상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. 건더기 스프류도 고기류들이 좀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고기 좀 알차게 느껴졌고, 큰 기대하진 않았는데 짜장라면 먹은 거 중에 그래도 완성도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. 한번 사다가 드셔보시면 느낌을 좀 아실 거예요. 오늘 리뷰는 이걸 리뷰라고 해야 되나요? 오늘 맛있게 한번 잘 먹어봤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